23학년도 9월 모의평가 미적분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3번 보겠습니다. 자, limit x가 0으로 가는 극한을 구하는 문제고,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자, x분의 4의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2의 x제곱인데, 자, 앞에 거는 ln4가 될 것이고 뒤에 거는 ln2가 되죠. 그래서 ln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4번 보겠습니다. 자, 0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는 문제고, 자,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자, x, 자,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x는 sin x가 되죠. 자, 부분 적분하시면은 u가 x, v prime을 sin x라고 한다면, 자, u prime은 1이고 v는 마이너스 코사인 x. 자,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x 코사인 x 0부터 파이까지, 그 다음 플러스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코사인 x를 적분하시면 되는데, 자, 파이를 대입하시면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파이가 되고 0 대입하시면 0이 됩니다. 자, 플러스 요거 적분하시면 sin x 0부터 파이까지, 자, sin 파이, sin 0 모두 0이니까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어서 25번 보겠습니다. 수열 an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할 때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참, 여기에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라는 것이 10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분자분모 n으로 나눠주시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 플러스 2분의 an 플러스 n분의 1이 돼서, 자, 얘는 분모는 2로 수렴하고 분자는 10으로 수렴한다. 그래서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6번 보겠습니다. 자, 양수 k에 대하여 곡선과 x축 및 두 직선 x는 1, x는 2로 둘러싸인 부분을 밑면으로 하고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인 입체도형의 부피가 2ln3일 때 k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여기를 t라고 두시면은 한 변의 길이는 루트 2t제곱 플러스 1분의 kt가 되는 거고, 얘를 제곱해 주는 게 단면적의 넓이가 되겠죠. 자, 따라서 integral 1부터 2까지 2t제곱 플러스 1분의 kt라는 것을 적분하시면 되는 거고, 자, 2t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것을 s라고 치환하시면 4t dt가 ds가 되죠. 자, 따라서 이 식을 바꿨으면 integral s분의 1 ds가 되고, 자, 상수들 보시면 여기 k 곱해져 있고 4분의 1이 될 거니까 4분의 k가 됩니다. 자, 1 대입하시게 되면은 3이 되고 2 대입하시게 되면은 2 곱하기 4 더하기 1이니까 9가 됩니다. 자, 따라서 4분의 k의 ln 절대값 s가 3부터 9까지다 이렇게 되죠. 자, 따라서 4분의 k는 k ln 9 마이너스 ln 3. 자, 따라서 얘가 4분의 k ln 3이고 이 값이 2 ln 3이라고 합니다. 자, 따라서 k는 8이다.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7번 보겠습니다. 자, 등비급수 문제고 바로 그냥 보시면은 자, A1, B1의 길이가 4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A1, D1의 길이는 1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 길이는 1. 자, 그리고 직사각형의 대각선이니까 D1, E1은 직사각형 대각선의 절반이 되죠. 루트 17의 절반이니까 2루트 17, 2분의 루트 17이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A2, D1 요 길이랑 D1, E1이 길이가 같다. 자, 따라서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넓이 구해주시면 4분의 17, 4분의 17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요게 8분의 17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문제 더 읽어보시면 B2C1과 C1, E1도 같으니까 똑같은 넓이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자, 따라서 4분의 17이라고 하는 게 S1이 되겠습니다. 자, S1을 쉽게 구했고 이제 공비 R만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공비 R을 구해주기 위해서 이 원에서 수선의 발을 쭉 내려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주시고 여기 각을 세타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 이 원에서 B1, C1에다가도 수선의 발을 하나 내려주시면 여기 각을 뭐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이제 표현을 할 수, 요 길이 E1, B2의 길이를 알고 있잖아요. 2분의 루트 17에 2배, 루트 2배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2분의 루트 34 뭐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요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여기 양쪽이 2등분 되니까 요 세타에 대한 뭐 탄젠트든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알면은 이 길이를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각은 4분의 파이죠.
자, 따라서 세타라는 것은 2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랑 알파를 빼주시면 되는 거고, 자, 얘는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관심사는 사인 값이 이제 관심사가 되겠죠. 사인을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자, 따라서 사인 세타라는 것은 사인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고, 자, 사인 4분의 파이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4분의 파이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E1, C1, B1이라는 삼각형을 보시면 E1, 자, 요렇게 지금 생겨서, 자, 여기 길이가 뭐 편하게 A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는 여기서 절반이 되는 거니까 2분의 1이 됩니다. 자, 여기를 알파라고 뒀으니까 사인 알파는 2a분의 1이 되겠죠. 자, 얘를 계산을 좀 하시면 코사인 알파는 여기가 요 전체 길이가 4니까 여긴 2가 됩니다. 자, 따라서 네, 맞죠? 그러면은 코사인 알파는 a분의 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시면 사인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 곱하기 코사인 알파는 a분의 2 마이너스 코사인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 곱하기 사인 알파는 2a분의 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2a분의 루트 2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4a분의 루트 2가 되니까 계산해 주시면 4a분의 3 루트 2가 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는 지금 요 E1 C1의 길이를 a라고 둔 거니까 여기 E1 B2 여기 길이는 루트 2a가 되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루트 2a분의 b가 사인 세타고 4a분의 3루트 2가 됩니다. A 없어지고 b는 그러면은 4분의 6이 되니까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여기 길이는 전체는 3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전체 길이 3. 자, 따라서 닮은 비가 4대 3이 되는 거고 넓이 비는 16대 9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1 마이너스 16분의 9분의 첫째 항이 4분의 17 자, 분자 분모 16 곱해주시면은 7분의 16 곱하면 4 남아서 68. 그래서 7분의 68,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8번 보겠습니다. 자, 28번도 문제 바로 보면은 자, 반지름 길이 1이고 중심각이 2분의 파이고 문제에서 보시면은 PA, 그 다음에 PC, PD가 모두 같은 길이를 갖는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PB와 그 다음에 점 D를 지나고 그 다음에 OP와 평행한 직선이 A와 만나는 점을 E라고 하자. 자, 그래서 얘네 둘은 서로 평행한 관계다. 요렇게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일단 여기가 세타고 그 다음에 O랑 C도 연결을 해주시면 여기도 이제 세타가 되겠죠. 여기도 지금 현의 길이가 PA랑 PC가 서로 현의 길이가 같으니까 중심각의 크기도 서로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각의 크기를 구해보자면 OAP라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각의 크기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되겠죠. ADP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결국 여기가 세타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지금 우리가 이제 넓이를 구하려고 했을 때 요 G세타라는 넓이랑 F세타라는 넓이를 구하셔야 되는데 요 빨간색으로 표현한 길이들을 구할 수 있다면 요 G세타, 요 F세타는 이제 구할 수 있을 거고 중심각의 크기를 알면 그 다음에 얘네들을 안다면은 결국에 요 AD도 표현을 해가지고 우리가 요 중심각의 크기만 알 수 있다면 또 넓이를 구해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세타라는 거 알았고 그리고 요각을 알파라고 해볼게요. 요각을 알파 요만큼. 자, 그러면은 평행하니까 이만큼 각도 알파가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삼각형에서 알고 있는 게 이만큼 각은 외각의 크기니까 세타 더하기 알파가 됩니다. 자, 따라서 요 보라색 각 전체가 세타 더하기 알파예요. 그러면 이 연두색으로 표현되는 요만큼 각의 크기가 세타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삼각형 ADE가 있으면 DAE가 있으면 요각의 크기가 세타가 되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자, 우리 이제 DA랑 DE의 길이만 구할 수 있다면 넓이를 구해 볼 수 있다. 이렇게 하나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목적은 요 DPC라는 각의 크기를 구하고 싶은데, 잘 보시면은 요각의 크기, 이 보라색 각의 크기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OAPC라는 사각형에서 보시면 내각이 요만큼 각을 지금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두 개가 있고 플러스 세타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죠. 플러스 베타를 해주면 이 값이 2파이가 나오는 겁니다. 자, 우린 지금 베타가 궁금한 거니까 베타는, 자, 요거 전개하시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 더하기 3세타가 되니까 파이 플러스 2세타가 됩니다. 자, 이항하시면 베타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다. 자, 그러면 이제 각을 다 알았으니까 이제 길이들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자, 그러면 요 OAP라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따로 좀 떼서 보시면 이렇게 생겨서 OAP가 됩니다. 자, 수선의 발 내려주시게 되면은 어딘가로 떨어질 거고, 자, 그 다음에 OA 길이가 1이고, 자, 요각을 2분의 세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AM의 길이라는 것은 sin 2분의 세타가 됩니다. 요 길이가. 자, 그러면 AP의 길이는 2 sin 2분의 세타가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러면은 문제에서 AP랑 PD랑 길이가 같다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요 ADP라는 삼각형에서 다시 보시면, 자, 이렇게 해서 PDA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 각도 세타라는 거 알고 있고 나눠주시면은 요만큼은 2분의 세타가 되겠죠. 수선. 자, 그럼 여기를 n이라고 한다면 PD의 길이가 2 sin 2분의 세타인 거니까, 자, 요 DN의 길이는 요거의 sin 2분의 세타니까 2 sin 제곱 2분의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결국 AD의 길이가 4 sin 제곱 2분의 세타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자, 여기가 세타였으니까 얘랑 계산하시면 여기 각도 똑같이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세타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자, 따라서 DE 길이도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린 F세타랑 G세타를 구하기 위한 모든 길이와 각의 크기를 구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계산하시면 세타가 0으로 할 때 세타 제곱 F세타분의 G세타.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 F세타분의 G세타를 구하는 문제고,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자, 세타 제곱 곱하기, 자, F세타는 요 삼각형인데 PC 곱하기 PD 때 얘가 PC PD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요거 두 배 제곱해 주시는 거니까 4사인 제곱 2분의 세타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중심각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곱하기 2분의 1. 자, 분의, 자, G세타의 넓이를 구하시면 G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자, AD의 길이가 요거였고 D 길이도 이거니까 16 사인 4제곱 2분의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2분의 1은 없애주시고, 자, 여기도 그냥 사인 2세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계산을 할 건데 여기 4가 되고 곱하기, 자, 세타 제곱분의 사인 제곱 2분의 세타 곱하기 요거 약분 두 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인 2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4 곱하기, 자, 요거는 2분의 1이 두 개니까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29번 문제 보겠습니다. 함수 fx가 있고 양수 t에 대하여 t, 0과 점 x, fx 사이의 거리가 x는 s에서 최소일 때 실수 fs의 값을 gt라고 하자. 자, gt의 역함수를 ht라고 할 때 h'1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 최종적으로 구하는 것부터 거꾸로 좀 올라와 보면 g랑 h랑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자, h'1이라는 것은 g' h1분의 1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게 h1이라는 값을 어떤 k라고 한다면 gk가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k의 값들을 구해준다면 우리가 g'(k를 구해서 결국에는 g prime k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그러면 요 t, 0과 요 위의 점 사이의 거리가 언제 최소가 될 것이냐면 접선하고 수직이 되었을 때가 최소가 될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점을 가지고 와서 s, fs다 라고 식을 써줄 수가 있고 t, 0하고 구했을 때 기울기가 f'x가 얼마냐면은 2의 x 플러스 1이니까 기울기가 f's가 2의 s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의 s 플러스 1분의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식을 정리하시면 s-t분의 자, fs라는 것은 2의 s제곱 플러스 s가 되는 거고, 자, 얘가 마이너스 2의 s제곱 플러스 1분의 1이다. 자, 곱해주시면 2의 s제곱 플러스 s에 2의 s제곱 플러스 1은 t 마이너스 s가 되고, 그러면 t라는 것은 2의 s제곱 플러스 s 2의 s 플러스 1 플러스 s다라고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gt라는 것을 우리는 지금 fs라고 표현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k라는 것을 구해줘야 되는데 fs는 2의 s제곱 플러스 s가 되고, 자, 이 값이 1이 되는 s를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s가 얼마냐면 s가 0일 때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s가 0일 때 1이 된 거고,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t는 그러면 얼마냐라는 거죠. s가 0이면 여기다 대입했을 때 t는 2의 0제곱 0이니까 1 곱하기 2의 0제곱이니까 2 플러스 0이니까 2가 되겠네요. 그래서 s가 0일 때 t는 2가 되는 거니까 g2의 값이 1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g'2의 값을 구해주시면 최종적인 정답을 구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g'-t라는 것은 f'-s ds dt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f'-s라는 것은 여기다가 s를 대입하는 거니까 f'-s는 2의 s제곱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되고, ds dt를 구해야 되는데, 자, 얘는 여기서 주어진 이 식을 양변 미분하시면 1은 앞에 거 미분하시면 2의 s제곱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의 s제곱에 2의 s제곱 플러스 s 플러스 1이 됩니다.
요거의 dt다. ds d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값들을 이제 찾아주시면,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g'2고 t가 2가 된 거니까 s는 0이라는 거죠. S에 0 대입하시면은 2가 되고, 자, s에 0 대입하시면은 4가 되고, 플러스 0 대입하시면은 1, 1이니까 1 더하기 1. 그래서 나누기 ds dt가 1이다. 자, 그러면 ds dt는 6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얘가 6분의 1. 그래서 g'2가 3분의 1이 되니까 최종적으로 우리는 g' 2분의 1을 구하고 싶은 거고, 얘가 3분의 1이었으니까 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30번 문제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와 자, 양의 구간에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4부터 5까지 gx를 적분하는 문제고, 자, 지금 보시면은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가 f-3보다 크거나 같다. f-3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3보다 큰 실수 x에 대해서는 다음 식이 성립하는데, x에 0을 한번 대입해 보시면 f0 빼기 0이니까 0이 되고 f'0이 되겠습니다. 자, f'0이 0이라는 거 하나 알았고, 자, 그 다음에 자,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니까 요거를 가지고 보시면은 gx 플러스 3은 그러면 결국 얘는 0보다 큰 범위로 들어가는 거죠. 0보다 큰 범위에서 gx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제곱이니까 0보다 항상 크거나 같겠죠. 자, 그 말은 x가 마이너스 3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고 f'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X가 마이너스 3보다 큰 범위에서. 자, 그러면 아까 f-3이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는데 이것과 연결시켜서 생각해보면 f-3이 극소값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자, 따라서 f'-3이 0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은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0이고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되어서 f'(x를 우리가 식을 써줄 수가 있겠고, f'(x는 x제곱 x 플러스 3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였으니까 미분하시면 최고차항 계수는 4가 되겠죠. 자, 얘를 가지고 전개하시면 4x 세제곱 플러스 12x 제곱이 되고, 적분하시면 fx는 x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플러스 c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fx 마이너스 f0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f0은 c니까 그냥 얘가 x 4제곱 4x 세제곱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g의 x 플러스 3이라고 하는 것은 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의 제곱분의 4x 세제곱 더하기 12x 제곱이 됩니다. 자, 따라서 이제 얘를 가지고 평행이동 시켜주시면 integral 1부터 2까지 g의 x 플러스 3 dx가 되고, 자, 얘는 1부터 2까지 x 4제곱 4x 세제곱의 제곱 분의 4x 세제곱 플러스 12x 제곱 dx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이 x 4제곱 더하기 4x 세제곱과 4x 세제곱 더하기 12x 제곱 사이에는 미분 관계가 있으니까 x 4제곱 4x 세제곱을 t라고 치환하시게 되면은 분자에 있는 4x 세제곱 12x 제곱이 그대로 나오게 되고 dt다 이렇게 됩니다. 자, 1 대입하시게 되면은 5가 되고 2 대입하시면 16 더하기 2 대입하면은 8, 4, 32, 48이 나오네요. 자, 따라서 t제곱분의 1 dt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t분의 1에다가 5부터 48까지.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48분의 1 플러스 5분의 1이니까 계산하시면은 240분의 48 마이너스 5니까 240분의 43이 되겠습니다. 자, 둘이 더해주시면 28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